만나서 반갑습니다. 당신의 완벽한 노후를 응원하는 트리니티 증권티비의 낭만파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무래도 이 금요일 어제 주식시장이 강하게 좀 떨어져 내리면서 YGPLUS를 제외하고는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고 계시는 종목이 없을 것 같은 상황입니다. 대부분이 그래요. 저도 웬만한 종목 보유하고 있는 거 대부분 떨어졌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내가 갖고 있어도 되는 건지, 어떤 종목은 비중을 더 늘려야 하는 건지, 어떤 종목은 손절해야 하는 건지, 이런 부분들을 좀 파악하실 필요성이 있어요. 증시가 다시금 괜찮아질 때 가장 강하게 올라주는 종목과 여기에서 소외되는 종목들이 갈리게 될 건데, 여러분들이 당장 월요일, 아, 화요일, 화요일에 주식시장이 열리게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빠르게 대응을 해 나가야 계좌의 손실을 최대한 줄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YGPLUS가 왜 올랐는지, 그리고 왜 윗꼬리를 달았는지 이 부분들을 좀 파악해 보셔야 되는데, 이걸 아시려면 여러분들이 이 트럼프의 관세 관련한 부분, 이걸 아셔야 돼요. 트럼프가 마약 유입 중단 안 되면 삼월 사일에 중국에 십 퍼센트 관세를 추가로 부과하겠다. 멕시코와 캐나다도 이십오 퍼센트 관세 같은 날 집행하겠다 라는 이야기를 꺼냈거든요. 이에 따라서 우리 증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급락 현상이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려왔죠. 제가 YGPLUS 영상을 여러분들께 진짜 지독하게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YGPLUS 영상을 이 눌림목 구간, 이 눌림목 구간이 십일월 달부터 이월까지죠. 근데 제가 이 기간 동안 여러분들께 YGPLUS를 이 주 전에도 올려드렸어요. 이 주 전에도 올려드렸고요. 그죠? 뭐 그리고 오 일 전에도 여러분들께 일주일 전에도 올려드렸다라는 거예요. 낭중지추다. 가만히 있어도 눌려봤자 눌리겠냐, 어차피 올라갈 거다 라고 이런 자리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우리 증시의 관세에 대한 부담은 이 시점부터 있었고, YGPLUS와 같은 엔터 종목들은 관세에서 자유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비티에스, 블랙핑크, 어, 이런 애들, 물론 비티에스는 하이브 애들이죠. 블랙핑크가 복귀를 완전체로 하게 되면서 이 블랙핑크가 여기저기 해외에서 순회 공연을 하고 다니면 그 관세가 붙겠냐라는 거예요. 현지에서 그냥 현찰 받아버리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증시에서 상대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지독하게 많이 들어보셔서 다들 아시는 내용일 텐데, 그러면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셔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적정 가치를 잘 판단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엑셀을 통해서 여러분들 요 자료 다 전달드리고 있죠. 여기 검색 버튼을 한번 눌러 보실게요. 그럼 이렇게 오 초 정도 지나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나와주고요. 확인 버튼 누르시면은 적정 가치 보세요. 지금 삼 개년도 연복리 성장률 기준으로 해서 상당하게 저평가 상태입니다. 돈을 진짜 잘 벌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삼 년치 피이알 값, 요걸 바탕으로 했을 때 적정가가, 적정가가 육천칠백팔십구 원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아, 육천칠백팔십구 원? 왜 이 자리 근처에서 윗꼬리를 달았는지 알겠다. 조금 더 올리려고는 했는데 앞구간의 매물이 부담스러웠었구나 라는 개념을 적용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주식 어렵나요? 안 어려워요. 오 초만, 오 초만 적정가치 평가해 보시면 돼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엑셀 파일을 그렇게 그렇게 가져가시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예, 이 게시물 탭에 들어가 보시면 받아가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두 달 전부터 해서 백오십팔 분이 가져가셨어요. 어, 지금 이렇게 댓글로 받았다고 이렇게 인증을 해주고 계시는 건데, 이분들은 이 YGPLUS 진즉에 대응 잘 하셨겠죠. 여러분들이 이번 주말, 이번 주말 기간 동안에 미국 증시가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 어떤 종목을 솎아내고 어떤 종목의 비중을 더 투하할지 이런 부분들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적정 가치를 평가하면서 차트 패턴도 연구하면서 언제 사고 언제 팔지에 대한 연구를 꾸준하게 해 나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YG 플러스가 지속적으로 상승이 가능한 것이냐, 이 이야기에 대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할 건데, 그 전에 이거 엑셀 가치평가 사용하는 방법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고 이야기를 이어나가 볼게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오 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삼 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만 육천칠백칠십이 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육일 날 만 오천백팔십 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오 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백삼십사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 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시월 십육일, 시월 십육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시월 십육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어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월 십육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세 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에스오에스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일일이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YGPLUS 주봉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나간 거래량 없이 양봉으로 이전 직전 저항대역 구간을 돌파 시도를 내주고 있어요. 게다가 아까 엑셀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지만 지금 보시면 연복리 성장률 삼 개년도 기준으로 해서 상당하게 돈 버는 것에 비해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가치평가에 대한 부분이 재정립되면서 실적, 돈으로 바뀌어 되게 되는 순간 가치가 이게 올라가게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일단 overshooting 구간을 조금 더 노려봐도 좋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월봉 차트를 보시게 되는데, 월봉 차트 보시면 직전 저항대역 구간, 저항대역 구간 이렇게 보시면 아, 얘가 왜 여기에서 맞고 내렸는지 더욱더 명확히 알 수 있겠다 라는 개념이 되고요. overshooting 구간이 요 정도 가격 구간까지는 우리가 어, 기술적으로 기대를 좀 해봐도 되는 구간이라는 거죠. 하지만 기술 구간은 언제나 손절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엑셀에서 보여드린 이 알오이 값을 기준으로 한 적정가치 구간을 안전마진으로 좀 잡고 가서 이 가격을 이탈하면 좀 손절하는 방향성으로 잡아나가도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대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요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치는데, 여러분들 만약에 혼자서 대응하는 게 너무 답답하고 힘들다 하시면요, 혼자 진짜 끙끙 앓지 마시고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YGPLUS 대응, YGPLUS 대응이라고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여러분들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맞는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해서 조치가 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